안녕하세요. 투자의 인사이트를 더하는 주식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클리노믹스 종목 분석을 준비했는데요. 최근 주가가 한 차례 저점을 찍고 반등 조짐을 보이는 듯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움직임이 반등의 시작일지 아니면 또 다른 조정으로 이어질지 궁금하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차트 분석과 실시간 뉴스를 토대로 내일 삼월 이십사일 이후 주가 흐름을 전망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도움이 될 만한 정보와 투자, 팁까지 전달해 드릴 테니 기대해 주세요. 지난 금요일 종가는 육백오십일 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시가 대비 장 초반에는 소폭 하락세를 보이다가 오전 중반 이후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장중 고가 육백칠십 원 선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후장 들어서 거래량이 급감하며 다시 조정을 받았고 최종적으로 육백오십일 원에 거래를 마무리했는데요. 전일 대비 약 삼 퍼센트 내외의 상승 또는 하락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최근 살짝 골든 크로스를 시도하는 모습이지만 아직 육십일선 및 백이십일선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중장기 이동평균선들은 여전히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고 단기 이평선이 조금 반등하더라도 장기 추세 전환으로 이어지기에는 아직 힘이 부족해 보입니다. 이전 최저가였던 이백팔십삼 원 부근을 찍고 반등한 이후 꾸준히 저점을 높여가고 있지만 전고점 돌파에는 실패하는 모습이 반복되었습니다. 따라서 육백오십일 원 부근이 단기 박스권 상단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면 추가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최근 거래량을 살펴보면 저점 대비해서는 소폭 증가하긴 했지만 추세를 바꿀 만한 대량 매수세가 들어온 적은 없어 보입니다. 외국인 및 기관 수급은 지난 한 주간 큰 변화 없이 개인 투자자 중심으로 거래가 이뤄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런 수급 패턴이 이어진다면 육백 원대 초반을 지지하면서도 큰 폭의 상승이나 하락 없이 일정 범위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차트상으로는 단기적으로 육백칠십 원대를 돌파하는지 여부가 중요하며 만약 이 선을 종가 기준으로 안착하면 추가 랠리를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패 시에는 다시 육백 원 초반까지 내려올 수 있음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지난 금요일 삼월 이십일일 장 마감 이후부터 오늘 삼월 이십삼일 오후까지 확인해본 결과 공식적으로 클리노믹스 관련한 특이 공시나 대규모 계약 소식 등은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다만 관련 업종 전체 이슈로는 차세대 헬스케어 시장 확대 전망이라는 기사들이 지속적으로 보도되고 있는데요. 특히 사 차 산업혁명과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가 결합하면서 국내외 기관들의 투자가 늘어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클리노믹스도 이와 같은 신기술 기반 사업 분야에 속해 있기 때문에 향후 긍정적인 시장 평가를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글로벌 경제의 금리 인상 기조 및 경기 둔화 우려가 해소되지 않았다는 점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시장 전체가 위험자산 투자 심리를 되살릴 만한 확실한 모멘텀이 없어 바이오 헬스케어 종목들도 일시적으로 횡보하거나 조정받을 여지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만약 이 종목의 주요 연구 성과나 임상, 시험 결과 등이 발표된다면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으니 향후 일정이나 공시를 주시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차트적으로는 단기적인 반등 흐름을 기대할 여지가 있지만 아직 거래량이 충분치 않아 상승 탄력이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뉴스적으로는 직접적인 호재나 악재가 없는 상황으로 당장 큰 변동성을 만들어낼 만한 재료는 부족해 보입니다. 다만 전체적인 바이오 헬스케어 섹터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정도 살아있는 편이고 글로벌 투자 심리가 조금이라도 개선된다면 추가적인 수급 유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미국 증시 및 글로벌 경제 지표에 따라 갭 상승 혹은 소폭 조정 출발 가능성이 엇갈릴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육십오만 육백칠십 원 구간에서 매물 소화가 이루어지면서 또 한 번의 돌파 시도를 할 수 있으며 돌파 시에는 칠백 원 초중반이 일 차 목표가로 설정될 수 있겠습니다. 반면 시장이 부정적으로 흐른다면 다시 육백 원 초반선까지 하락할 가능성도 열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클리노믹스 주가 흐름을 차트와 최근 소식을 토대로 살펴봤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확실한 재료와 기술적 지지가 맞물려야 한다는 점인데요. 투자 시에는 분산 투자와 손절 라인 설정이 필수라는 점, 그리고 시장이 출렁일 때마다 객관적인 기준을 세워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영상 내에서 언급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